어, 근데 여기, 아, 그래요?
신고, 신고했대요, 지금. 예. 고라니 일로 오면 유튜브 각인데. <laughs>
아, 이게 빨리 진짜 동영상 찍어줄게요.
아, 그런데, 아, 이거, 와, 점프도 되게 잘한다.
진짜 유튜버.
야,
이쪽 오고 있어.
서, 서울, 서울 시내 한복판에 고라니, 고라니 맞죠, 저거?
이게 웬일이야. 그쵸?
동그란 게, 동그란데 흰색인 게 노루고, 저- 저건 고라니라고 알고 있는데, 저 고라니, 저 정도면 고라니 새끼 아니에요?
어, 되게, 예. 그쵸.
와.
어,
아마 지금 들어온 길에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나가지 못하고.
여기 한쪽에서 나가서 사신 것 같아요.
네. 근데 놀라운 게 고라니가 멸종 위기종이라며?
그쵸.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 우리나라에만, 응, 응.
우리나라에만 많은 거라며? 어, 다리, 어, 이거 계속 뛰다가 다치겠다.
그쵸. 다칠까봐 위험해.
지금, 지금 펜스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니까 펜스에 지금 부딪히고. 네. 어, 일로 온다. <laughs>
근데 유튜버 이러면서.
일로 온다. 아, 잘 뛴다. 아, 얘가 지금 출구를 못 찾고 있어.
그쵸. 애들 저기 이제 나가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애들이, 애들도 보지 않았을 거야, 이거? 애들 봤을 것 같은데.
나름 본 것 같아.
신기하다. 신기하긴 한데 어떡하냐, 쟤는.